I feel like I'm losing.
제가 소리를 막 크게는 못 질러. 그냥 이 정도로 그냥 할게. 어. 의사가 절대적인 안정을 좀 취해야 된다고 이 주간. 그래가지고 어? 어. 제가 얼마 전에 좀 어? 폭행을 당해가지고 병원에 좀 갔다 왔거든. 어? 폭행은 아니지 사실. 폭행인 듯 폭행 아닌 듯 폭행 같은 폭행. 아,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 하여튼 그런 거야. <laughs> 제가 원래 일주일마다 사우나에 가는 게 제 어? 정기적인 취미 중에 하나거든. <laughs> 사우나 가서 때 미는 거. 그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 어? 매주 나의 힐링의 시간. 근데 늘 가던 데 딱 갔는데 늘 이제 이게 좀 약간 마르신 아저씨가 이렇게 늘 살살 이렇게 해주신 아저씨가 있어가지고 딱 어, 스타일 딱 맞다. 그 아저씨한테만 늘 어? 세신 그 때밀이를 맡겼었는데 아, 바깥에 갑자기 이 아저씨가 바뀐 거예요. 어디 마동석 같은 아저씨가 딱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 아저씨, 어, 이 아저씨 깡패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막 딱 오는데 막 파이팅이 넘치더라고. 그러면서 갑자기 아, 저 바뀌었습니다! 이러면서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이러면서 아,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거. 그래서 어떻게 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루틴이니까 아, 내 때 좀 밀게요. 이렇게 딱 하는데 에! 하면서 보통은 이제 탁탁 치면 이게 어, 도르란 뜻이어서 해본 적이 있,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우나 가면 이렇게 내가 알아서 뒤도는데 그걸 못 참고 파이팅이 넘치니까 도르세요! 이렇게 저, 저, 저 몸을 막 이렇게 같이 막 팔로 일부러 막 돌리니까 내가 빙글 돌면서 어? 뭐야 여기 서비스인가? <laughs> 하면서 어 제가 근데 너무 파이팅이 넘치니까 아픈 거야. 너무 살 막 세게 미니까. 어, 그래. 아, 좀 살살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아, 네, 살살 하면서도 안, 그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더라고. 어? 살살! 입으로 살살 하면서 개세게 밀어. 몰래카메라가 그랬다니까. 몰래카메라 씨. 뭐. 느낌이 싸하더라고. 근데 뒤를 밀고 있는데 뭐 다리 쪽 넘어가는데 설마 이제 아, 거의 끝나간다. 이제 다리 쪽 밀면 끝나는 거거든. 그래서 아, 이제 끝났다. 아, 빨리, 그래, 빨리 여기서 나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너무 쓰라렵다. 살이. 그러는데 갑자기 이걸 어떻게 표현해? 여학생들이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원래는 보통 엉덩이까지만 닦아 이게 밀어본 친구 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아저씨가 제 응꼬를 딱 벌리더니 순간 일 초 만에 당황했어. 어? 설마! 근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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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물어보지도 않았잖아. 원치 않는 서비스야. 그거 원치 않아. 그 서비스는. 물론 응꼬의 청결은 중요하지만 야, 나는 그렇게 내가 몇십 년 세신을 받아봤지만 응꼬를 타격하는 세신사는 처음 봤어. 너무 아픈 거야. 너무. 아! 뭐 이랬더니 아프세요? 뭘. 당연히 아프지.
그러면서 아우 뭐 이러면서 제가 생각보다 잘 참거든요. 그래서 아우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하는데 갑자기 그 아저씨가 다시 다리 쪽으로 밀더면 어, 어 어떻게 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네 왜요? 그랬더니 피가 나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딱 손을 딱 했는데 피가 조금이 아니고 철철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요. 일어나가지고 어? 막 수건 가져가 수건을 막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뭐 수건인 데까지 가려고 이렇게 하는데 그 아저씨도 너무 놀란 거야. 처음인 겪은 것 같아. 막 따라오면서 제 엉덩이를 막 손을 막어 막 어떡하죠? 어떡해 계속 계속 피가 나오는데요. 막, 아니 왜 내가 제가 막을게요. 아 제가 어, 막으면서 쫓아오는데 아 너무 마지막까지 어떡하죠? 죄송해요. 그러길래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괜찮겠죠. 그러면서 뭐 수건 따는데 뭐 피가 나길래 근데 막 대고 있었더니 멈춘 거야. 그래서 아유 모르겠다 뭐 별일 있겠어 하고 쓰러졌긴 한데 다음날 잤지. 그냥 잤는데 막 새벽에 막 너무 아파가지고 잠을 못 자겠는 거야. 그래서 출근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출근했는데 제가 이제 어그적 어그적 걸으니까 어? 선생님들이 와가지고 어디 다쳤어? 그러면서 아니 어제 운동을 좀 심하게 해서 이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응꼬 타격을 당했다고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어 저 좀 어, 네, 좀 어제 운동을 좀 무리했더니 그래. 그러니까 아이 좀 뭐 살살 해야지 뭐 이러는데 이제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걷지도 못하겠고. 그래가지고 수업하기 두 시간 전에 여기 뭐야 사거리에 있는 항해과가 있길래 갔어. 이게 무슨 상태인지 모르겠어가지고 갔더니 그 사람이 딱 보더니 어! 뭐 너무 놀래, 의사도 놀래면서 긴급 수술을 해야 된다며. 어? 이거는 외부의 엄청 큰 압력에 의해서 안에 있는 응꼬가 튀어나왔다는 거야, 이거. 이거는 자연 발생적으로 발생한 치질이 아니고 이거는 외력에 의해서 발생한. 나보고 긴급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수술을 했어. 어? 내한테 얘기하고, 어우, 지금 수술해야 된다는데, 그래. 아, 빨리 하고 오세요. 그래도 이게 수술이 간단한 건가? 이십 분이면 된다 해서 수술을 딱 받았지. 어. 받았는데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이 주 동안 절대 안정을 취해야 된다. 이거 또 터질 수 있다. 뭐 이런 거야. 그래서 아, 이거 터지면 어떻게 돼? 저 계속 서서 수업해야 되는데 터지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어, 처음에 피가 철철 나지 않으셨냐고. 그래서 어, 네. 그렇게 또 철철 날 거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병원에 빨리 다시 오셔야 된다고. 이 근처세요? 그러니까 아, 네, 이 근처라고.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의사한테 아니 그러면 진짜 피가 나면 어떻게 해요? 이거 그냥 틀어막고 와야 돼요? 그랬더니 뭐 좋은 걸로 틀어막으시면 되죠. 그래서 좋은 거요? 좋은 게 뭐예요? 그랬더니 아니 뭐 그냥 그 여성용품 같은 걸로 틀어막으시면 된다고. <laughs> 그래서 여성용품이요? 생리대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아니 그렇게라도 빨리 급하게 막고 오시는 거죠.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아 그냥 아니, 농담인 줄 알았어. 근데 뭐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네 하고서 알겠습니다. 약 받아왔는데 어? 여기 다 여기 다 이거 어그적어그적 걸어오는데 편의점이 딱 있잖아. 어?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혹시 모르니까 하고서 제가 들어가가지고 샀지. 사가지고 이제 혹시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검은 비닐봉지에 이렇게 싸가지고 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 일량 선생님들이 절 뒤에서 밥 먹고 오면서 보다가 어? 어, 조쌤! 맛있는 거 사가지고 가! 여기서 <laughs> 비닐봉지 딱 여는 거야! 지호쌤 이게 뭐야? 이렇게. 근데 순간적으로 이걸 대처해야 된다 이런 생각에 제가 또 딸이 셋 있으니까 임기응변으로 아 저희 딸이 좀 사오라고 해가지고 그랬더니 아 이런 것도 심부름해? 어, 좋은 아빠야. 그래서 딱 어떻게 <laughs> 정리가 됐어. <laughs> 사실 내 건데. <laughs> 오해하지 마. 아직 안 썼어. 아직 터질 일이 없어가지고 아직 안 터졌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안정기에 도달했기 때문에 지금 이게 그래서 일주일 동안 혹시라도 터질까봐 여러분한테 얘기를 못한 건데 지금 일주일 지났어. 안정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일주일만 더 버티면 돼. <laughs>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제 큰 소리도 안 내고 봐봐 되게 조심조심 어? 스무스하게 걸어다니죠. 스무스하게. 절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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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그래서 제가 좀 행동이 느려도 아 안정 아직은 안정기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 몇 번까지 했어?